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오늘은 수능 날이었죠. 시험을 마친 수험생과 부모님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험생들은 하루 종일 긴장감 속에 차분히 시험을 치렀고 고사장 앞에서는 이른 아침부터 응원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수능 한파라는 말이 실감나는 하루. 이른 아침부터 고사장 앞은 후배들의 응원 열기로 뜨거웠습니다. 긴장된 모습으로 속속 도착한 수험생들. 후배들이 건네주는 구호와 간식은 큰 힘이 됩니다. 자원봉사자와 사회 각계에서도 나와 응원의 손길을 보탰습니다. 수험생들의 입실이 마무리되고 이렇게 정문이 굳게 닫혔는데요. 조금 있으면 일 교시 국어 영역이 시작됩니다. 드디어 교문 밖으로 나오는 수험생들. 시험이 끝났다는 안도감과 조금 더 잘 봤으면 하는 아쉬움이 교차합니다.
홀가분하고 이제 좀 살 것 같아요.
수능 끝나서 굉장히 기분이 후련하고 오늘 저녁에 가족들이랑 외식하려고요.
시험의 난이도는 전반적으로 예년 수준이었지만 변별력이 강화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강원도에서는 수험생 만 삼천육백여 명 가운데 천오백 명 정도가 시험을 치르지 않아 십일 점 영사 퍼센트의 결시율을 보였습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오는 십팔 일까지 문제와 정답에 대한 이의 신청을 받아 이십오 일 정답을 확정하고 다음 달 사 일 수험생들에게 성적을 통보할 예정입니다. 결과와 관계없이 오늘 수험생들에게 해줄 말은 수고했다는 한마디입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